네, 안녕하세요. 빨조아입니다. 랍스터죠. 랍스터 버터구이. 빨조아의 야매교실에서 랍스터 버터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살아있죠? 움직여요? 야, 이거 어떻게 하냐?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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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팔 나왔어. 야, 들어가. <laughs> 대박이네. 700g짜리 3마리고요. 금액은 한 마리에 한 5만원 정도 하는데, 3마리면 15만원에 재료비, 기타 재료비 한 20만원이면 식당 가서 한 40만원 받아야 되나요? 야, 이거 식당 가서 먹는 게 낫지 않나? 일단은 짠기를 빼야 된다 그래가지고, 네, 물을 담아서, 네, 일단 물을 좀 담아서, 네, 익사를 시켜야 될 듯 하죠. 나올라 그래요? 네. 일단은 가재를 쪄야 한다고 해가지고, 네, 팬을 준비했고요. 팬이 검은검은한 게 묻었는데, 네, 이 기회에, <laughs> 네, 청소를 하고 맥주로 찐다고 합니다. 맥주가 있어서, 맥주가 2,500원인데 좀 아깝네요. <laughs> 그리고, 네, 뭐죠 이게? 레몬이죠. 레몬즙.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필요한 게 월계수잎. 월계수잎이 필요하고, 맥주를 붓고, 너무 많은 것 같으면은 먹어서 없애야 되죠. 먹어서. 역시 낮술은 좋아요. 낮술은 좋고, 그 다음에 레몬즙 적당히 넣고, 그 다음에 월계수잎을, 거품이 많이 나니까 꼭 좀 이상하네 느낌이. 네, 월계수잎도 몇 개 넣을까요? 잘 모르겠네. 4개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맥주로만 하면 안 되고, 네, 물을 좀 부어서 물을 좀 붓고, 그 다음에 청주를 좀 넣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백화스복을, 네, 조금 넣고요. 없으면은, 네, 소주를 넣어도 되겠죠. 네, 가끔 와인을 넣는 경우가 있는데 와인은 시큼한 맛이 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남은 맥주는 먹어치우고 아까우니까. 네, 그리고 칫솔이나 솔을 사용해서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는데, 사실 저는 이게 해산물을 만지는 걸 별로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네, 그래가지고 최대한 안 잡고 한 솔로 입주위를 깨끗이 닦아줘야 되는데, 아, 내 몸 목욕하기도 힘든데 <laughs> 이 녀석 목욕까지 시켜야 되고, 일단은 먹어야 되니까 깨끗하게 한 마리씩 안 잡고 최대한 <laughs> 뭐 죽진 않겠죠. 그냥 먹는다 그래서. 네. 자, 이제 깨끗이 닦은 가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보통은 뒤집어 놓는 거겠죠. 게 종류는 대게도 찔 때 뒤집어 놓고, 애들은 일단, 네, 약간 반대로 돌려놓을까요?
우씨. 돌려놓고 방향을 좀 바꿔서 얘는 요렇게 해서 30분간, 작은 거는 한 20분만 찌면 되고 뜸은 한 5분 들이고, 좀 큰 거는 이건 700g짜리니까 좀 큰 거겠죠? 네, 뚜껑을 닫고 30분간 대기를 하고 5분을 뜸을 들이고, 네, 뚜껑을 닫아서, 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네. 참고로 인덕션은, 네, 타이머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타이머가 <laughs> 있어가지고, 네, 30분 소리 나면은 다시 오겠습니다. 네. 30분 찌고, 네, 5분 뜸을 들였죠. 오, 비주얼은 좋아요. 네. 잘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모르겠고, 네, 잘랐습니다. 네, 처음에 이 부분은 가위로 잘랐고요. 그 다음에 칼을 넣어서 잘랐고, 네, 적당히 잘 익은 것 같죠? 네, 이거 한 마리는, 네, 그냥 생으로 먹고, 네, 두 마리는, 치즈를 올려서, 치즈와 버터를 올려서, 네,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녹인 버터와, 네, 마늘을 좀 넣어야 되죠. 버터와 마늘의 양은 한 3대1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다가 마요네즈도 한 1 정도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네, 마요네즈. 네, 마요네즈를 좀 넣고, 네, 빨조아는 계량 없어요. 네, <laughs> 그래도 뭐 적당히 알아서, 네, 넣고, 네, 너무 많은 것 같죠? <laughs> 네, 너무 많아졌어요. 거기다가, 허브 가루, 이건 뭐죠? 파슬리 좀 넣고, 그 다음에 로즈마리 있으니까 좀 넣고, 비주얼 나중에 뿌려도 되겠죠, 위에. 어차피 뭐 내가 먹을 거니까. 일단 버터구이를 하기 위해서 반으로 토막을 내고, 네, 칼보다는 가위가 좀 편하죠. 네, 가위로 잘라내고, 일단 비주얼을 위해서, 네, 올리브 오일을 좀 발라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이런 데다가. 그래야지 윤기가 이쁘게 이쁘게 나온다 그래가지고 이쁘게 이쁘게 군데군데 좀 바르고, 네, 이쁘게 바르니까 색깔이 좀 좋네요. 윤기가 나고, 네. 그 다음에 마늘 버터, 네, 녹인 거를 위에다가 적당히, 네, 적당히 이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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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요. 네, <laughs> 적당히 그냥 뭉텅뭉텅 뭉텅뭉텅 알아서, 뭐 알아서 되겠죠. 네, 알아서 이렇게 적당히 뿌리고, 뿌리고 군데군데 잘 뿌려야겠죠. 네, 잘 뿌리고 이쁘게, 네, 이쁘게 잘 뿌리고, 그 다음에 치즈를 한번 올려볼까요? 피자 치즈를, 네. 예, 그 다음에 피자 치즈죠. 피자 치즈를 적당히, 네, 적당히. 약간 애들이 반으로 잘라버렸더니 너무 딱딱해가지고 잘 안 잘려가지고 하나는 완전 두 동강이 났죠. 적당히 뭐 이렇게 올려가지고, 사실 이 쿠킹 오일은 알루미늄이라 가지고 치매의 알루미늄 원인이라 그러죠. 식당에 삼겹살이나 그런 데 먹으러 갈 때 조금은 안 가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네, 어쩔 수 없이, 네, 쭉 뿌리고, 네, 치즈를 듬뿍 뿌리라는, 네, 컴플레인이 들어와가지고, <laughs> 네, 이쁘게 뿌리라고, 네, 컴플레인이 바로 들어왔죠. 네, 가능한 많이 뿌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허브 가루를 이쁘게, 뚜껑을 열고 해야 되는데 뚜껑도 안 열고, 네, 바빠요. 이거 손이 굉장히 많이 가네요, 생각보다. 네, 뿌리고, 네, 파슬리 가루도 있는 거를, 네, 뿌려야겠죠. 송송송송 이쁘게 이쁘게 최대한 이렇게 안 나와. 내가 먹을 거니까 이쁘게 이쁘게 마구마구, 네, 마구마구. 네, 라자냐가 다 됐다고 울리네요. 네, 190도 내외에 오븐에 한 10분에서 15분, 네, 치즈가 익을 정도로, 네, 안에 내용물은 다 익었기 때문에, 네, 기다려야죠 또. 네, 버터를 너무 많이 한 관계로 집에 감자가 있어가지고 감자를 넣고, 네, 그냥, 네, 구웠죠. 네, 네, 관자구이도 완성. 네, <laughs> 야매 요리는 순식간에 완성이 돼요, 모든 요리가. 네, 파슬리 좀 뿌리고, 비주얼을 위해서 파슬리 약간 뿌리고, 네, 후추도 약간 뿌려야지 보기가 좋겠죠. 네, 후추 약간 뿌리고, 네, 뭔가 좀 모자라 보이지만, 네, 네, 완성됐습니다. 랍스터 버터구이. 한 마리당 5만원, 700g. 네, 세 마리고요. 생각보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조금 귀찮은 부분도 있고, 예전에 한 3kg짜리 사서 쪄서 먹었는데 그때는 되게 비렸는데 작은 게 그나마 맛이 좀 괜찮은 것 같죠. 네, 와인이랑 같이, 네, 먹을 거고, 옆에 라자냐도 데운 게 있고, 감자 버터구이. 네, 기름이 너무 많아요. 네, <laughs> 이게 더 맛있어 보여요, 근데 사실. 네. 빨조아야매요리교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